갖다 놓고 그렇게 하면 돼요, 여기다. 근데 이걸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 다.
시나 뭐 동의든 관여하지.
어,
근데 만약에 했다가 나중에 비밀 잡힌단 말 동의 안 해놓고 왜 건드리냐 하면 누구 마음대로 건드리냐 하면 또 비밀 잡히니까.
근데 이게 경계가
아홉 사람 좋은데 한 사람 싫어하면 또 안 되거든, 이게. 상가라는 게.
음,
여기까지가 맞아. 이렇게 하겠는데,
아, 해준다 그러면 뭐 동의하겠지. 그거 안 하고.
근데 기본적으로 또 다 틀리니까 동의를 완벽하게 받아서 되지.
아, 그렇지. 응.
그러면
건드리 다.
그렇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 이거 도록이 깔린 거를 다시 해도 좋다는 거를 동에서 사유재산이 받더라고. 그런 문제는 동에서 해결해줘야지. 뭐 무슨 보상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동의서 하나 받으면.
아, 여기 깨끗하게 정리한다는 건 주민들 다 동의해 줄 거 아니야.
그러면 고문장 한번 통장님하고 얘기해가지고 한번
그러면
예, 예.
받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통장한테 했는데 그렇게 해서
예, 예.
아무 문제 없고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다 이제 공사 기간 뭐 불편한 감수한 거 다 백서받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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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그러면 우리도 내년에 가서 검토해갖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럼 저거는 어떻게?
저희가 12월 달 좀 받아주면 돼.
오케이.
12월 달 좀.
저기도
응?
12월 달.
깔끔하게.
아니, 그럼 저거는 저거.
여기 화분 싹 건드려야 돼. 건드려서.
그럼 저쪽 도로를 보러 가야 돼요.
다, 저거 다 파지.
어이구.
예.
아, 그래도 이거,
해야 되겠다. 차가 올라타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게 사유재산이니까 우리가 건드릴 수가 있냐고, 시에서.
그러니까 동의서를 거의 구해야 돼요?
아니, 동의서가 아니라도,
동의 받아요.
어,
동의서라도 사유재산을
사유재산을 건들지 여기 또 집합 건물이에요, 여긴.
어.
관해서 건드리면.
여기 주상복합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게 첨예한 그 서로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전제가 돼야 돼.
그렇지. 예, 예.
그게 전제 안 되면.
그러니까 동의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100%.
예.
여 관련된 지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제가 시장 봐서 그런데 안 되면 이제 아홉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싫으면 싫은 사람이 빌미 잡는다니까.
동의만 어, 동의만 구하면 할 수 있다. 어, 예.
꼭 그 이제 동의.
그러니까 여기 도로 끊긴 거 해가지고 싹 다 전부 어떻게, 주민들의 그런 의견을 들어야 되겠네.
그렇죠. 통장한테 좀 그렇게 해요.
예, 그래서 다 해야 돼.
아, 저거 저기서부터 이렇게 색깔.